그냥 평범한 친구였으면은 밥 먹다가 뿡 하면 아 냄새 뒤지네. 서열 낮은 하영이가 뿡 끼면은 아 하영아 네가 그래서 안 되는 거야. <laughs> 오늘 피자 먹으러 갔는데 옆 테이블 남자애들 축제 분위기길래 서로 야 진짜 축하해 이러고 하이파이브 엄청 신나 보이길래 다 같이 피자 먹으면 생일 축하해주나 보네 훈훈하다 이러고 있더니 친구 한 명이 콜라 쏟은 거였어. 아이 뭐 축하해줄 만한 일이죠. <laughs> 약간 그런 거 있다니까. 남자들끼리는 친구가 잘 되면은 본심으로는 진짜 누구보다도 더 축하해주고 누구보다 더 기뻐하지만은 의리에 살고 의리에 죽는 동물 아닙니까? 하지만 친구가 뭐 예쁜 여자친구를 사귄다? 아니 왜? <laughs> 속으로 축하해줌. 그분 빚 있어? 네가 대신 갚아줬어? 왜? 뭐 항상 이런 거. 여자도 마찬가지 아니야. 여자도 그런 친구들 있지. 남자들이 좀 더 심하죠. 아 그러니까 뭔가 그게 좀 있는 것 같아. 지금 말하는 거는 이제 여자는 항상 그렇다 남자는 항상 그렇다가 아니고 평균적으로 내가 지켜봤을 때 여자들은 서로 눈치 싸움이라 해야 되나? 이런 게 좀 어느 정도 있어. 우리 눈밖에 어긋나서는 안 되는 뭔가 집단 성향? 이런 거 있잖아. 서로 하하호호 웃고는 있지만은 눈밖에 나면 안 된다. 이런 상황에서 하하 병신! 이거 진짜 찐친만 가능하지. 눈밖에 안 날라고 하는 상황에서 콜라 엎었을 때 그러면 어떻게 해? 눈밖에 안 날라면 어 좋잖아! 이거 가장 먼저 해줘야 된단 말이야. 이런 게 좀 피곤하긴 하지. 어머 어떡해? 오늘 안 젖었어? 아, 이런 거 그지? 그러고 이제 나중 가갖고 이제 뒷얘기 좀 돌고 이런 게 좀 없잖아 있지. 다 그런 건 아니지만. 그리고 나 얼마 전에 여자애 친구들 만났거든요. 여자애들 무리에 껴서 놀았어요 내가. <laughs> 남자애들 무리에서도 같이 놀았는데 여자애들 무리에도 껴서 놀고 막 그랬단 말이야. 그 무리 애들을 만났어. 걔네끼리 그런 얘기 하더라. 이제 와서 얘기한대. 우리도 다 친해 보였지만은 돌아가면서 한 명씩 왕따 시켰다고. <laughs> 지금은 잘 지냈는데 자기들도 왜 그랬는지 모르겠대. 주기적으로 한 5명 이렇게 우르르 있으면은 너네도 그런 게 있어? <laughs> 웃는 거 보니까 있는 것 같은데? 지들끼리 잘 노는데 괜히 한 명 가갖고 이제 우리 너랑 안 놀 거야. <laughs> 앞으로 거리 좀 더 뒀으면 좋겠어 이러고서 며칠 뒤에 다시 화해하고 또 이제 며칠 뒤에 다른 애한테 우리 이제 너랑 안 놀 거야. <laughs> 아 은근하게 따돌리고 걔네는 면전에 대고 그랬다는데 면전에 대고? 왜 그런 거야? 왜? 무리해서 오래 남는다고?
그 무리 중에 한 놈 불란종자가 있음.
아 이간질하는 애들이 있어? 그러니까 이런 게 또 좀 있다 보니까 친구 사이에 눈치 보는 게 좀 심한 것 같아. 남자애들은 느낌이 좀 달라요. 내가 느낀 바예요. 여자애들은 이 무리별로 서열이 좀 있거든요. 이 무리 있고 저 무리 있고 저 무리 있는데 이 무리에서 서열이 있고 눈밖에 나는 행동을 한다. 튕겨나 나가고 이 무리를 가든지 아니면 진짜 혼자가 되든지 약간 이런 느낌, 약간 왔다 갔다 하는 느낌이란 말이야. 남자애들 어떤 느낌이냐면은 그냥 씨발 싸움 잘하는 한 명 있어. <laughs> 절대 군주제, 중앙 집권체제. <laughs> 그래서 제가 배운 거 있잖아. 왕권 강화, 절대 군주제. 남자 무리 깨펴 서열이 없다고. 무슨 소리야. 남자 무리가 서열이 얼마나 센데. 일장 있고 요 밑으로 이렇게 좀 편성되는 느낌? 멀리서 보면 안 보여요. 기본적으로 같은 말을 해도 좀 치는 애가 야 병신아 이러면은 뭐래 아니야 <laughs> 이러는데 못 치는 애가 나한테 야 이러면 나왔어.
<laughs> 뭔지 알지? 근데 이제 여자애들은 찐친 경우는 제외하고 얘기하는 거예요. 여자애들 경우는 이 무리에서 서로 웬만하면 야 병신은 애초에 안 해. 그 정도로 왕권이 세지 못해. 지방 분권 체제거든. 내가 이 무리에서 일장이긴 한데 금방 눈밖에 어긋나면은 팽당하는 게 뻔히 보이거든. 이 고만고만한 사이에서 내가 서열이 좀 높긴 한데 반란을 일으키면 나 팽당해 그 무리에서. 뭔지 알지? 그런 게 좀 있지. 남자들 사이에 서열이 있습니다. 아예 없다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싸움 수로 쭉 내려오는 거 있고, 그냥 이런 친한 친구들 사이에서도 여자애들은 되게 은근슬쩍 하잖아. 우리끼리 노는데 쟤 단톡방 같이 팔지 마. 우리 둘이 옷 사러 가자. 쟤는 부르지 말자. 이런 거 있잖아. 아까 얘기했다시피 남자애들은 좀 대놓고 하는 느낌? 꼽주는 거 좀 대놓고 꼽주지. 예를 들어 있잖아. 항상 까이는 애. 괴롭히는 건 아니야. 무슨 말해도 꼽을 존나 대놓고 받아. 내가 하영이가 서열이 제일 낮아. 너 최하영이야 병신아? <laughs> 너 방금 뭐라 그랬냐? 중간에서 하영이는 이제 아니 뭐 왜 그래? <laughs> 약간 이런 거? 뭐 말하면 까인 애들. 그냥 평범한 친구였으면은 밥 먹다가 뿡 하면 아 냄새 뒤지네 병신. 서열 낮은 하영이가 뿡 끼면은 아 씨발 하영아 네가 그래서 안 되는 거야. <laughs> 똑같은 행동을 해도 욕을 한 10배로 먹는 애 있잖아. 그럼 왜 데리고 다니냐고? 걔들 사이에서 그게 장난인 거죠. 근데 거기서 화도 못 내요. 화내면은 왜 그래 장난인데. <laughs> 거기서 이제 하영이가 화내면은 존나 쪼잔한 새끼 됨. 아 약간 정준하 포지션. 정준하 씨가 무도에서 서열이 낮았다는 게 아니고 무도는 약간 캐릭터극이었으니까. 그래! 쩌리짱 포지션! <laughs> 막 대놓고 차별하고 이런 건 없긴 함. 롤할 때 같이 해줘. PC방 갈 때 빼고 가지 않아. 오히려 무조건 끼고 가지. 근데 할 때도 아 하영이가 걔 알아서 줬어. 약간 이런 식으로 대놓고 꼽주는 거 좀 있음.